사실 아까 전에도 신봉동에서 콜 좀 있었죠. 요거 잡기 전에도 신봉동 콜 있었는데 요쪽 라인이 사실 걸어가면서 저도 좀 자주 잡았었던 편인데 의외로 스크린 골프나 아니면 요렇게 종종 소소하게 지인들 모여서 먹는 경우 많습니다. 지금도 그런 경우네요. 꿀콜 타십시오. 돈은 받았는데 조금 마무리 한잔 한다는 느낌입니다.
열대야는 밤늦게 거리에서 일하는 노동자들도 지치게 합니다. 더
저녁 일곱 시에 거리로 출입니다.
땀이 저희가
저절로 흐를 정도입니다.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칠백 미터 되거든요. 네. 여기 뛰어가면 땀 막 나죠. 에어컨 세게 틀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더 가야 되죠. 여기도 여름엔 너무 덥죠.
이용하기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대부분 열두 시, 한 시고 집에 못 가고 그냥 다리 묶여있는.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조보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오늘도 월미도로 왔습니다. 오면서 한 두세 정거장 전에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만 팔천 포대 올리던 콜을 삼만 이천 포, 강서 화곡 쪽입니다. 꿀콜 타십시오. 어제 타협을 너무 늦게 해가지고 못 갔죠. 그래가지고 오늘 일찍 잡았습니다. 오자마자. 꿀콜 타십시오. 도착했습니다. 삼십삼 분 만에 왔네요. 거의 분당 천포 됐죠. 꿀콜 타십시오. 사실 지난 일이지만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지난 일을 후회하죠. 어제도 좀 더 잘 탈라면 마두 쪽을 타협하고 갔었어야 됩니다. 삼만 칠천육백 포였던 것 같은데 타협했었으면은 어제 더 나은 결과가 있었을 텐데 그걸 타협 못하고 한 시간 반 죽은 게 컸죠. 늘 그렇습니다. 대리는 타협과의 싸움입니다. 근데 하나 고수하고 있는 거는 분당 천 원이 아무리 빨리 가도 분당 천 원이 안 될 것 같은 건 안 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유튜브 하기 전부터도 제가 그렇게 잡았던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알겠습니다. 바로 따당콜이 있어가지고 잡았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십칠 분 만에 도착했고요. 주차는 뭐 아파트에 주차할 데 없을 것 같다고 옆에 찾아서 바로 했습니다. 굴콜 타십시오. 에서는 멀지 않은 가락시장 쪽으로 가는 게 제일 낫죠. 동선 멀어지면 그만큼 시간이 줄어드니까 시간 관리 잘해야 됩니다. 굴콜 타십시오. 역시 가락에는 기사님들이 많고 문정 쪽은 좀 역시 가락에는 기사님들이 많고요. 문정 쪽은 좀 적게 있습니다. 전 사실 문정을 더 좋아하는 입장이거든요. 일단 기사도 적고 문정이 콜 뜨면은 잡기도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방향 잡기가 중요한데 일단 뭐 지금 내렸으니까 조금 있어 보겠습니다. 고강동 콜이 떠 있는데 T전화입니다. T전화. 카카오콜로 전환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단가가 낮아서 안 잡을 것 같습니다. 버스 타기 위해서 가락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빠져버렸네요. 역시 타협들이 빠릅니다. 복귀콜이죠, 복귀콜. 어떻게 보면 복귀하려는 의도가 다분한 콜입니다. 고객님이 위치가 좀 애매하네요. 역시 제휴콜은 요런 게 좀 안 맞을 때가 있죠. 뭐 제가 이쪽 길이를 다 아는 것도 아니고 제이디엑스 쪽이라고 하는데 일단 밑에 방향인 것 같습니다. 아파트, 해밀 아파트 쪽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아, 여 앞에 보이네요. 여기 근처인 것 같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은 걸어오는 건데요. 아까 그리고 할아버지 한 분이 택시를 못 부르셔가지고 칠십구이라고 하시는데, 아, 제가 콜을 안 잡았으면 좀 도와드렸을 텐데 카카오로 왜 타인이 타게 해서 번호를 입력할 수 있죠. 그렇게 했었을 텐데 좀 죄송스럽네요. 죄송하다고 했는데 마음이 걸리긴 합니다. 택시를 못 부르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렇습니다. 도착해서 신봉동 가는 콜이 이만 천 포대 떴다가 저한테 맞춤으로 이만 칠천 포대 들어왔는데 좀 비싸다 생각했는지 취소해 버리시네요. 연무동이 떠 있네요. 수원 연무. 연무 가면 또 살릴 방법이 있죠. 아무튼 방금 말고 아까 전에 산운마을에서 신봉동 가는 콜을 잡았으면은 또 잡았을 시간이긴 합니다. 콜이 이렇게 안 갈 지역에서도 뜰 때가 있죠. 뭐 예를 들어 아까 월미도 가면서도 그 검암경서동이죠. 그쪽은 잘 안 가는데 그쪽에서도 뭐 안양 콜이 막 사만 포에 뜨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꼭 비선호 지역이라고 콜이 안 뜨는 건 아니니까 집콜도 뜨고 운때가 맞으면은 잡게 돼 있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그리고 일요일은 콜이 참 뜨문뜨문 있긴 한데 지금 시간부터 진짜 조심하거나 잘 잡아야 됩니다. 업단 하셔가지고 잡았습니다. 제가 일단 이쪽 미금도 사실 빨리 빠져나가야 되는 곳이라서 일단 수지구청 오랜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지구청도 사실 좀 횡하긴 한데 일단 타이밍 맞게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요. 꿀꿀 타십시오. 지금 오면 자주 있었단 데입니다. 뭐 문 연대가 없네요. 역시나. 라고 하셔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주행은 십삼 분 정도 했고요. 차는 뭐 가는 방향 쪽에서 차 세워달라 해가지고 금방 하고 정산 받았습니다. 꿀콜 타십시오. 지금 시간에 제일 좋은 게 집콜인데 집콜이 연결되면 참 이상적입니다. 삼 킬로미터 맞춘 걸었다가 이상한 거 두 개나 들어와가지고 하나는 거절했고요. 하나는 물풀의 마을이라서 전화해서 거절 요청 좀 했습니다. 사실 애매하죠. 쿨쿨 타십시오. 저는 수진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전거 찬스 이용하겠습니다. 자전거 탈 때 구획 잘 살펴야 됩니다. 저는 딱 한 번 있는데 구획 미반납 지역이라서 페널티 물은 적이 있습니다. 오히려 택시보다 비싸지죠. 그러되면. 같이 세워놨네요. 와, 안 보이는데 여기 세워놨습니다. 웃기네요. 아까 검은 구역인데 이쪽에서도 검은 구역 아닌데 잠깐 이동했다고 백 원 더 붙었습니다. 뭐 백 원 때문에 좀 짜증나긴 하지만 잘 왔습니다. 이만 원 페널티 물으라고 돼 있더라고요. 지도가 인식을 잘 못했나 봅니다. 사실 아까 전에도 신봉동에서 콜 좀 있었죠. 요거 잡기 전에도 신봉동 콜 있었는데 요쪽 라인이 사실 걸어가면서 저도 좀 자주 잡았었던 편인데 의외로 스크린 골프나 아니면 요렇게 종종 소소하게 지인들 모여서 먹는 경우 많습니다. 지금도 그런 경우네요. 꿀콜 타십시오. 돈은 받았는데 조금 마무리 한잔 한다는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대기가 좀 길어지네요. 소위 말해 이빨 좀 까야 될 타이밍입니다. 노래가 지금 옆에 고객님 나오셔가지고 끊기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한 십 분 지난 것 같습니다. 일단 관상상으로는 사실 안 먹힐 타입인데 그래도 말은 해봐야죠. 십 분 이상이면 좀 말을 할 필요는 있긴 합니다. 불러주신 그 가게 사장님은 대리비를 지불하셨고 타시는 분이 다른 분입니다.
역시 관상은 무시 못합니다. 아까 제가 왠지 말을 해도 안 줄 것 같다 했지 않습니까? 역시나 안 줍니다. 하는 소리가 이미 계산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역시 그전 사람한테 아 좀 걸린다 할 때 바로 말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는. 어쨌든 말은 했습니다. 이럴 때 사실 찜찜한데 말을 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할 필요 있죠. 죄송하다고 하면서도 안 주시는 분들은 참 인지는 하지만 제대로 죄송한 건 모르죠. 자기들이 안 해봤기 때문에. 요즘 제가 영상 올리면서 제일 키포인트는 분당 천 원 이상 뭐 천포죠. 천포면은 말 그대로 천 원, 천이백 원 정도 나오는 금액이고요. 그걸 강조하는 이유는 사실 시급 내보면 정말 엄밀히 뭐 사장님들마다 몇 분이나 그렇게 몇 퍼센트나 하신지 모르겠지만 자세히 자기 수입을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제대로 된 수입이죠. 그 수입 따졌을 때 사실 시급이 열 시간 기준으로 예를 들어 십팔만 원 순수익 나온다 치면 저처럼 뺄 거 다 빼고 그럼 만 팔천 원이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또 문제가 집 방향을 벗어나서 그걸 일 종료 시점으로 보느냐 집까지 가는 걸 종료 시점으로 보느냐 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까지 가는 걸 잡습니다. 그래서 월로 따졌을 때 삼백 시간이 넘어가죠. 그러면은 거기서 예를 들어 일반 주-, 직장인들 출퇴근하는 것처럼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뺀다고 가정했을 때 하루에 그럼 삼십, 삼십 시간이 빠지죠. 삼십 일 일했다고 쳤을 때 그럼 이백칠십 시간 나옵니다. 그렇게 했을 때도 만 팔천 원이 평균입니다. 평균. 그게 현실입니다. 사실 밤에 일하면서 이렇게 진상들도 많이 만나고 눈비 올 때 취약하죠. 그리고 길 걷다가 보면은 뭐 십 분 내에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잘못 발 삐긋하면은 뭐 도와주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산재 받으면 상관없겠지만 그것도 증빙하기도 어렵기도 하고요. 그런 거 저런 거 감안하면 사실 대리기사가 많이 받는 게 아니죠. 그런 걸 고객님들도 인지하시라고 제가 키포인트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튜브 영상 올리는 이유도 그거고요. 꿀꿀 타십시오. 말을 종결 지어서 더 설명하면은 말 그대로 그렇게 찍는 이유고, 분당 천 원조차도 깨지게 되면은 대리기사들 시급이 사실 많이 떨어지죠. 시급 뭐 만 원도 안 됩니다. 만 원도 안 되는데 편의점 알바보다 못한데 야간 알바인데 최저시급의 야간 알바 뭐 일 점 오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뭐 일 점 삼 배도 안 되죠. 그러면은 사실 의미가 없죠. 같이 공존하는 방법 때문에 이런 영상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좀 지켜줘야 단가도 오르고, 그리고 고객님들도 사실 싸게 부른 거 인지하죠. 옛날보다 오히려 싸졌다는 것도 인지하시는 분들 많고요. 그래서 각각 생활하시는 활동 범위에서, 그리고 콜 잡는 범위 안에서 이런 거는 얘기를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꿀콜 타십시오. 아, 방금 택시를 불렀는데 뭐 저는 삼천 원 그냥 냈습니다. 일단 택시 타면 이십 분 정도 거리라서 고단가 호출이라서 잡았는데 잘못 눌렀다고 하시네요. 역시 통화가 된 다음에 가야 되는데, 아, 이런 경우는 좀 실패죠. 아, 근데 서로 상도덕이란 게 있어서 저는 그냥 삼천 원 드렸습니다. 사실 뭐 그 전에 취소하면 되는데 전화하는 타이밍에 참 애매했었네요. 근데 이미 와버렸고, 그래서 삼천 원 드리고 죄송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꿀콜 타십시오. 역시 성남 라인도 일요일은 콜이 없습니다. 아까 전에 하나 떴던 게 다네요. 일단 버스, 빠른 버스 있어가지고 그쪽 라인 근처에 대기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높아서 숨이 좀 찹니다. 꿀콜 타십시오. 괜히 택시비 삼천 원만 냈네요. 타지도 않고. 이거 타고 탈출하겠습니다.
대출받아 집 마련 수요가 잦아들 기미를 보이지 않자 우리은행은 오늘 더 강한 규제를 발표했습니다.
구일부터 집을 한 보유자의 서울 수도권 지역 주택담보대출과 전세자금 대출을 전면 차단해 가계부채를 억제하고
주택담보대출을 공급을 하려고 합니다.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이라면 허용할 계획인데 처분 기한이 축소하는 등 갖가지 대책을 동원했지만 주담대 증가세는 지난 칠월 최고치를 경신한 뒤 팔월에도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금융당국도 금리 인상이 아닌 가계부
가락시장 쪽에 왔습니다. 이쪽도 이제 콜이 뜰 때가 됐는데 아까 하나 딱 떴는데 순삭입니다. 순삭. 역시 가라고 와서 잡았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새벽에 비가 올 수도 있는데 지역마다 틀린 것 같긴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비가 아까 전에 많이 세게 오다가 조금 잦아들었는데 이럴 때 빨리 우산 사든가 해야죠. 꿀꿀 타십시오. 저는 일단 역 쪽으로 가겠습니다. 주말에는 원래 행신도 콜이 잘 뜨죠. 어, 일단 오늘은 뭐 월요일 넘어가는 이제 출근길이라서 행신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부지런히 가야 되겠습니다. 비 안 맞지 않게 또 길 미끄럽지 않게 안전사고에 유의하십시오. 주소 보니까 왠지 야당 쪽 같아서 잡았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네네.
면은 계단 하나 나올 거예요.
네네. 아, 네네.
쭉 내려가시면 정문 나오거든요. 그쪽으로 나가시면 돼요.
아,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우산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와, 혹시 비 내릴까봐 우산을 챙겨주시네요. 이럴 때 따뜻한 마음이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끼죠. 가는 길도 안내해 주시고. 그리고 사실 애초에 예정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인데 솔직히 뭐 줄이지 않습니까? 시간이야. 안 막히는 시간이니까. 근데 거기다가 두 군데 경유했다고 시간도 별반 차이 없게 왔는데 만 원 주셨습니다. 꿀꿀 됐습니다.
야당역 쪽으로 가면서 집방향 소사, 뭐 서해안선도 생겨서 편하죠. 대곡에서 갈아타서 그렇게 가겠습니다. 가면서 콜 있으면 타, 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콜콜 타십시오. 최고네요. 여기까지 왔습니다. 환승주차장. 복귀콜 잘 타십시오. 걷는 폼이 어째 다친 것 같습니다. 대곡역에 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전귀가하십시오.